바로 짜란! 수분이 부족한 날 특별히 관리해주는 저만의 크림입니다. 이 크림은 화장품과 팩 역할을 동시에 해주는 아주 고마운 팩이에요. 이 크림은 이 화상 치료할 때나 또 습윤 드레싱처럼 피부 전체에 이 얇은 막을 씌워줘서 수분을 보존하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. 끈적이지도 않아요. 전혀 끈적이지 않고 이 막이 씌워져 있는 동안에 이전에 바른 화장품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을 형성해줘요. 그래서 유효 성분이 안으로 흡수되어서 수분을 가득 먹을 수 있게 도와주죠. 평소에 사용하시던 화장품 양이 딱 절반으로 팍 줄일 수 있어요. 왜냐면 이 크림을 덮어 씌워주면 수분막이 더 형성되기 때문에 많은 양의 수분크림 바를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자, 저는 이미 제가 바르는 크림을 발랐어요. 다음에 이 인공막 크림을 투명한 이 실리콘 제형의 브러쉬로 덮어줘요. 피부에 굉장히 딱 밀착이 돼요. 흘러내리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. 점점 건조되면서 투명한 막이 형성이 되는데요. 이 팩이 걱정되시는 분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지성 피부, 복합성 피부, 수분이 필요한 건조한 피부, 예민한 피부 다 모든 테스트를 완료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떤 피부도 중성화시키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대요. 저도 지금 불편함 없고 오히려 더 촉촉해지고 리프팅되는 효과라 너무 좋거든요. 이게 막이 형성되고 잘 말라서 베개에 묻어나지도 않고 그래서 더 편하게 막 움직이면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겨울은 무조건 보습이에요. 무조건 보습. 수분이 절대 달아나지 않도록 피부 속 보습까지 신경 써주는 이 클라라의 피부 수분 응급처치 방법 어떠셨나요, 여러분? 이제 쩍쩍 갈라지는 이 가문 피부는 NO. 수분 가득한 피부로 이쁘게 관리하세요. 저는 이제 끝나러 갑니다. Good night. Good night. 이제 막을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. 벗겨지는 거 보이죠? 화사해졌어. 오! 촉촉해졌어요. 뿅.